참 예수님, 오늘은 칠월 오일 김대건 신부님 축일 애부행소로서 오늘 주일날을 선택해서 지냅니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세계 가톨릭 교회사에서 유례없이 우리 민족 스스로가 진리를 찾아 나선 한국 가톨릭 교회사 백삼 위 시성식을 바티칸이 아닌 바로 이 땅에서 교황님을 모시고 거행했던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사일, 이 모두가 이 민족의 빛이며 우리 신앙의 바탕이 되는 순교선열들의 피 흘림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백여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박해 속에서 모질고도 질긴 목숨들을 부지해 가면서도 복음 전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았던 우리 신앙 선조들의 그 뜨거운 하나님께 대한 사랑의 열매가 바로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의 유산입니다. 교회 창립, 교회 창설 이후 육십여 년 만에 얻은 귀하고 귀한 우리의 첫 사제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열다섯 살의 나이에 육 개월 동안 장장 이만 이천 리에 달하는 긴 여행 끝에 중국 마카오까지 가셔 숱한 고생 십여 년 만에 탄생한 우리 땅의 첫 사제, 천팔백사십오 년 팔월 십칠일 김광 신학교 경당에서 사제서품을 받고 한국 최초의 사제가 되었지만 부모 형제나 축격, 축하객도 없는 쓸쓸한 서품식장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서품을 받자마자 겨우 십사 일 만에 조선입국을 갈망하던 페레올 고주교와 다블리 안신부를 모시고 예전에 행했던 바닷길을 통하여 또 새로운 모험을 시작했습니다.
천팔백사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고국 조선을 향하여 오다가 제주도에 잠깐 정박한 후 사십여일 만인 그해 시월 십이일 강경 나바위에 도착하고 한 달 후 십일월 십이일 경기도 용원지방 은이공소에 도착해서 십여 년 만에 불황자로 떠돌던 어머니 고 울술라를 만납니다. 지난번 부재 때 어머니의 소식을 들었지만 혹여라도 교회에 누가 될까봐 쓰라린 가슴을 안고 중국으로 출발했던 일을 되새기면서 모자 상봉의 그 가슴은 어떠했겠습니까? 아버지 김재준 이냐시오는 이미 순교한 후였으니 참으로 아프고 쓰라린 가슴을 안고서 천팔백사십육 년 봄 은이공소에서 부활절 미사를 지내고 떠났는데 이것이 생전의 최후의 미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황해도의 순위도 근처 마포 앞바다에서 중국 배에 편지 여섯 통과 지도 한 장을 붙이고 돌아오다가 뜻하지 않게 김여삼의 밀고로 체포되고 맙니다. 이 배교자 김여삼은 우리 한국교회의 유다스라고 불립니다. 그 당시 항해감사 김정립의 신문에서 외국에 나가 공부한 신부라는 사실이 밝혀지자 그대로 조정에 보고가 되고 서울 감령으로 압송, 압송되자 사학교수로 몰려 국사범으로 취급됩니다. 사건이 워낙 중대한지라 조정에서는 묘당회의를 거쳐 어전회의까지 연 결과는 국문호수로 선고받고 맙니다. 사십여 차례의 문초와 모진 고문, 회유와 협박을 받았지만 님 향한 일편단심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쇠사슬에 묶여 어두운 옥중에 계시면서도 조정의 요청으로 세계지도 두 매와 지리개설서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사실 조정에서는 그 인품과 재능이 너무 아까웠습니다. 그 당시 조선인으로서는 처음으로 서양 학문인 수학, 지리, 어학, 신학과 철학, 의학, 과학 등 신학문을 공부한 최초의 해외 유학생이었습니다.
한국 최초의 유학생으로 기록된 유길준과 유경수가 일본에 간 천팔백팔십일 년보다 무려 사십오 년이나 앞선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어, 라틴어, 불어, 영어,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등 육 개국어를 능숙히 구사하고 프랑스 함대 세실제도 밑에서 육 개월간이나 통역을 맡기도 했습니다. 또 조선 역사상 최장거리 해외여행을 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한양에서 중국 본토를 거쳐 마카오까지 갔고 두 번이나 필리핀으로 피난을 갔고 조선 최초로 인천에서 상해까지 서해바다를 항해했고 상해에서 제주도를 거쳐 강경나바이까지 최장거리 바다 항해도 했습니다. 이러한 경력을 보고 조정에서는 너무나 아까워서 큰 벼슬까지 주겠다고 했지만은 그것이 통할 리는 없었습니다. 천팔백사십육 년 구월 십육일 한강의 새남터에서 성대히 국문 효수형이 집행됩니다. 여러분도 죽은 후에 영원한 복락을 누리기를 누리려거든 천주교를 믿으시오라는 최후 진술이 끝나자 형리들이 달려들어 옷을 조금 벗기고 간섭에 따라 화살을 두 개에 꽂고 목을 물을 얼굴에 뿌려 회치를 한 다음 상투머리를 프로 위로 비끌어맵니다. 이런 준비를 하는 중에 안, 중에도 안색 하나 변하지 않고 태연히 이 모양을 하고 있으면 칼로 치기가 쉽겠느냐고 하면서 쉽게 자세를 취해줍니다. 열두 명의 휘각이들이 각각 칼을 빼들고 한 번씩 치는데 여덟 번만 해야 목이 떨어집니다. 그 후 사십 일이 지나 결코 신부님 곁을 떠날 수 없었던 이민식 빈첸시오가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백오십 리 길을 밤에만 산길을 걸어서 일주일 만에 고향 미리내에 도착합니다. 이렇게 해서 신부님은 미리내에 안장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김대건 신부가 사제가 된 지 겨우 일 년 한 달 만에 한강의 새남터 모래밭에서 그 파란만, 파란만장한 스물여섯 살의 일생을 끝냈습니다. 그것도 감옥에 계시던 기간을 빼고 나면은 겨우 팔 개월입니다. 그렇게 좋은 재주와 경륜과 인품과 학식을 갖추었지만 결국은 사학죄인으로 몰려서 국문효성으로 끝냈습니다. 그 당시 조선교회로 볼 때 참으로 원통하고 허무하기 짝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 편에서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느님은 아마도 그런 것을 원하시나 봅니다. 내가 가진 것 중에서 제일 귀한 것, 소중한 것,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 꼭 그런 것만 원하시는 참으로 얄궂은 심술쟁이, 참으로 재미없고 매력 없으신 하느님 같아 보이십니다. 아니, 요즘 세상에 더 좋게 해주고 더 귀하고 소중한 것들을 더 준다 해도 하느님 자기를 믿고 사랑할까 말까 하는데 뺏어가신 하느님이시라면 세상에 어느 누가 믿고 사랑하란 말입니까? 그런데 그것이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백살에 얻은 아들 이삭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 이삭을 하느님은 모리아산에서 제물로 내놓으라 할 때 망설임 없이 내놓았습니다. 열 번이라도 그리하고도 남을 아브라함입니다. 그 때문에 하느님은 아브라함을 위대한 성조 아브라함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이와 같이 한국교회가 그토록 천신만고 끝에 얻은 겨우 일 년 남짓밖에 안 된 스물여섯 살의 첫 사제를 새남터의 제물로 내놓는 그 모습을 하느님께서는 보시고 참 좋다 하십니다. 그리고 한국 땅에 더 큰 축복을 주십니다. 그님이 가신 지 백육십팔 년이 지난 오늘의 한국교회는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성 김대건 신부님의 피를 이어받은 한국의 성직자들은 전 세계 교회의 모범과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김 신부님의 축일 애부 행사를 하고 있는 오늘 우리는 이 미사에서 우리 자신도 기꺼이 새남터의 제물처럼 되도록 기도합시다. 아멘.
아멘.